자, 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케아큐입니다. 오늘은 플스 여름 할인 라인업 교체 소식을 들고 찾아왔는데요. 아마 내일쯤 라인업이 추가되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갑자기 우리 구독자분께서 댓글로 라인업 교체 소식을 생생하게 알려주셔서 해당 소식 들고 빠르게 영상 만들고 끼릿. 이번 라인업 교체 게임들도 아주 그냥 기똥찬 게임들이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달려 봅시다. 가성비 라인업 2차 영상도 계속해서 만들어서 올 테니까 저희 채널 많은 관심을 계속해서 꼬이꼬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자, 오늘의 첫 번째 할인 게임 크라이시스 코어 파이널 판타지 7 리유니온입니다. 작년 12월 출시되자마자 바로 구매해서 정말 재밌게 엔딩까지 바로 달려가 버렸는데요. 파판7 CC의 리마스터링판으로 파판7의 프리퀄적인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물론 파판7 리메이크만큼의 그래픽 퀄리티를 생각하면 안되겠지만 세피로스, 잭스, 클라우드, 티파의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진짜로 몰입해서 즐길 수가 있더군요. 사실 조금 가벼운 느낌도 있는 게임이지만 파판 팬분들이라면 파판7 리버스 나오기 전에 미리 끝내놓으시면 더 좋지 않을까 싶은 타이틀입니다. 크라이시스 코어 파이널 판타지 7 리유니온은 일반판으로 추천드리며 8월 16일까지 30% 할인 가격 43,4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게임 인왕 컬렉션입니다. 이번에 되게 오랜만에 인왕 컬렉션이 할인에 올라와서 인왕 1, 2 둘 다 보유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그냥 이번에 컬렉션판으로 끼릿해버리시길 바래요. 인왕 컬렉션은 인왕 1, 2 리마스터 컴플리트판 두 개가 합쳐져 있는 번들판으로 모든 DLC까지 싸그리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번에 인왕 1, 2 컴플리트판이 할인에 따로 올라오기도 했습니다만 컬렉션판이 가성비로는 훨씬 좋아서 무조건 컬렉션판으로 끼릿! 아, 그렇지만 물론 1편이나 2편 컴플판을 미리 구매해 두셨다면 따로 구매하시는 게 낫겠죠. 근데 참고하셔야 할 점, 인왕 1 리마스터 컴플리트판은 플스5 전용이고 인왕 2 리마스터 컴플리트판은 플스4 5 공용판입니다. 인왕 컬렉션은 8월 16일까지 58% 할인 가격 32,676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다음 게임 마블 스파이더맨 리마스터입니다. 참고로 마블 스파이더맨 리마스터 플스5 버전이 따로 얼마 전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번에 첫 할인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동안은 마블 스파이더맨 마일즈 모랄레스 얼티밋 에디션에 뽀내기 느낌으로다가 함께 포함되어 있었는데 굳이 따로 출시를 한 듯한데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스파이더맨 자체가 처음이시라면 그냥 마일즈 모랄레스 얼티밋 에디션을 구매하시는 게 더 좋았습니다. 그게 둘 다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가성비가 더 좋아요. 그렇지만 마일즈 모랄레스를 먼저 끝내버리신 분들 중에서 스파이더맨 플스5 버전 리마스터판만 따로 필요하시다면 이렇게 할인할 때 달려버립시다. 마블 스파이더맨 리마스터는 8월 16일까지 40% 할인 가격 35,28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첫 할인입니다.
다음 게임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 디럭스 에디션입니다. 얼마 전 출시된 스타워즈 오더의 몰락의 후속작인데요. 솔직히 게임 자체는 개꿀잼이었습니다. 역시나 체감 깎아내며 패링 위주로 펼쳐지는 전투는 너무나 꿀잼이었고 다양한 우주 행성을 돌아다니며 넓게 펼쳐진 세상 속은 굉장히 아름답기도 황홀하기도 했네요. 뭐 스토리도 괜찮았습니다. 근데 빌어먹을 놈의 최적화가 개똥망 수준이라서 진짜 잘 만들어 놓은 게임에 개똥을 뿌려놨는데요. 참으로 진짜 재밌겠던 사람 중 한 명이지만 그 부분은 너무 아쉽습니다. 아 근데 이번에는 디럭스 에디션만 할인에 올라왔는데요. 이건 비싸기만 하고 안에 들어있는 컨텐츠는 별 필요가 없어가지고 이번에 구매하지 마시고 다음에 일반판 할인 들어가면 그때 구매해서 Let's get it 해버리시길 바랍니다. 다음 게임 MLB 더 쇼 23입니다. 내일의 홈런왕 카큐에이 태몸. <laughs> 죄송합니다. 일단 야구 게임으로 지금 저도 무진장 재밌게 하고 있는데요. 야구를 잘 알지도 못하고 MLB는 거의 보지도 않지만 이 게임 정말로 거의 하루에 한 번씩은 꼭 켜서 홈런을 때리고 있습니다. 저는 RTTS라는 선수 하나 키우는 모드가 있는데 이것만 하고 있는데요. 아직도 메이저리그 진출을 못했습니다. 도저히 올려주지를 않아. 암튼 요건 엄청 다양한 에디션들이 많은데 사실 MLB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RTTS만 하고 있다 보니까 일반판이면 충분한 듯합니다. 아 물론 고수분들은 다른 에디션도 할인 중이니까 필요한 에디션으로 끼릿하시길 바래요. MLB 더 쇼 23은 8월 16일까지 플스4 버전은 50% 할인되어 34,900원, 플스4 and 5 공용 버전은 43% 할인되어 45,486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둘 다 역대 최저가입니다. 다음 게임 언차티드 레거시 오브 시브즈 컬렉션입니다. 플스4 명작 of the 명작 언차티드 4 그리고 standalone DLC인 잃어버린 유산 두 개의 타이틀을 플스5 버전으로 리마스터링해서 새롭게 출시한 타이틀인데요. 물론 게임 자체는 스토리가 똑같고 거의 유사하다 보니까 이미 플스4 버전으로 엔딩을 보신 분들이라면 굳이 꼭 하실 필요는 없지만 플스5로 입문하신 분들이라면 무작정 Let's get it 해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스토리, 전투, 연출, 퍼즐 등 다방면에서 최고였던 게임이라서 무조건 무조건 get it. 언차티드 레거시 오브 시브즈 컬렉션은 8월 16일까지 60% 할인되어 23,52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며 PS 플러스 스페셜 카탈로그에도 포함되어 있네요. 다음 게임 그란투리스모 7입니다. 플스로 레이싱 게임 그냥 냅다 달려버리고 싶다, 혹은 PSVR2 헤드셋 끼고 트랙 위로 그냥 내리꽂아버리며 신나는 스피드감과 멀미로 토할 것 같은 감력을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바로 추천. 진짜 번쩍거리는 그래픽, 기가 막힌 엔진 소리, 너무 어렵지 않은 커버링, VR 쓰고 들어가면 미친 몰입감까지 진짜 플스 진영 최고의 레이싱 게임인지라 바로 달리자. 아 근데 PSVR2 사실 멀미 심하신 분들에게 조그마한 팁, 처음에는 절대 꼬부랑꼬부랑 맵들은 피하시고 최대한 크게 크게 도는 맵들, 최대한 일직선 길이 많은 맵들, 그런 맵들 위주로 달리시면서 적응하시면 천천히 천천히 VR 쓰고 게임할만 해지더라고요. 암튼 그란투리스모 7은 8월 16일까지 플스4 버전은 34% 할인되어 46,068원, 플스4 and 5 버전은 29% 할인되어 56,658원, 디럭스는 23% 할인되어 76,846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냥 일반판으로 구매했는데 충분히 뭐 재밌게 즐기고 있네요.
다음 게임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입니다. 액션 RPG로 만화같은 그래픽 속에서 펼쳐지는 화려한 액션과 뭔가 뻔한 듯하지만 몰입감 있다는 스토리가 공존하는 꽤 괜찮았던 게임인데요. 근데 생각보다 초반에 보스들이 굉장히 어려워서 조금 당황하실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주시길 바랍니다. 노가다 없이 그냥 냅다 1보스에 다가가시면 당황하실 수가 있는데 천천히 leveling하시고 스킬들도 익혀나가시면서 Let's get it! 나름대로 액션 콤보를 우리 나름대로 꾸며서 꽂아 넣을 수가 있고 다양한 동료들과의 연계기가 화려하게 연출되기 때문에 보는 맛도 있는 게임으로 꽤 재밌으니까 RPG를 좋아하시다면 get it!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는 일반판으로 추천드리며 8월 16일까지 60% 할인 가격 25,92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PS 플러스 회원분들은 추가 할인이 적용되어서 22,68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게임 고스트 오브 쓰시마 디렉터스 컷입니다. 플스 독점 인생 게임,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손꼽는 액션 RPG인데요. 아름다운 쓰시마 섬 그리고 이키섬을 배경으로 사무라이라는 이름을 집어던진 남자 사카이 진의 이야기가 펼쳐지게 됩니다. 그래픽 죽이고 어렵지 않지만 그래도 스릴감 넘치는 전투는 우리의 손에 땀을 적셔주기에는 적당했으며 또한 앞이 궁금해지는 메인 스토리와 그를 뒷받침해주는 서브 퀘스트까지도 정말 재밌게 즐길 수가 있으니까 꼭 해보시길 바래요. 근데 이거 고스 레전드를 예전에 PS 플러스 월간 게임으로 받아놓으신 분들 한정으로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다던데 이건 제가 확인할 길이 없다 보니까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고스트 오브 쓰시마 디렉터스 컷은 8월 16일까지 플스4 버전은 67% 할인 가격 23,034원, 플스4 and 5 버전은 58% 할인 가격 33,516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둘 다 최저가 동률이며 PS 플러스 스페셜 카탈로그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 게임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입니다. 왠지 이번 여름 할인 라인업 교체 메인 타이틀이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가 아닐까 생각하긴 했는데 진짜로 떴네요. 아무튼 작년에 출시된 갓 오브 워의 최신판으로 북유럽의 두 번째 이야기를 써내려가게 됩니다. 저는 원래 갓 오브 워 시리즈 팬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재밌게 했는데요. 그래픽도 전투도 듀얼센스도 이야기도 전부 정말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이거 퍼즐이 엄청 많아서 이 때문에 호불호가 많이 갈리기도 하는데요. 근데 메인 스토리만 쭉 따라가면 굳이 퍼즐 압박은 느껴지지 않기는 합니다. 토르랑 생사를 건 남자의 싸움을 펼치고 싶다면 바로 get it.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는 일반판으로 추천드리며 8월 16일까지 플스4 버전은 34% 할인 가격 46,068원, 플스4 and 5 버전은 29% 할인 가격 56,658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둘 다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게임 아이작의 번제 리펜턴스입니다. 로그라이크의 왕 아이작이 완전판으로 돌아왔는데요. 어느 종교에 미쳐버린 엄마를 피해 도망다니는 우리의 안쓰러운 아이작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 로그라이크 타이틀로 다양한 아이템을 수집해가며 괴물들을 물리치고 지하에 숨겨진 비밀을 밝혀 가장 안전한 장소를 찾아 떠나시면 됩니다. 아이작의 번제 리버스 본편의 DLC인 애프터버스 그리고 애프터버스 플러스 거기다가 리펜턴스까지 모든 컨텐츠를 싹 다 포함하여 출시가 되었으니까요. 혹시나 아이작 시리즈 할인 기다리셨다면 이번에 노려보셔도 좋겠네요. 아이작의 번제 리펜턴스는 8월 16일까지 20% 할인되어 41,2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할인이며 플스4 5 버전 따로 있으니까 꼭 주의.
다음 게임 FIFA 23입니다. 다음 달 FC24 발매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 혹시나 FIFA로 슬슬 손 좀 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에 FIFA 23 일반판 할인에 올라온 김에 바로 끼리. 저도 얼마 전에 다시 FIFA 23 다운받아가지고 한 판씩 하면서 손 풀고 있어요. 솔직히 지금 시점에서 얼티밋 에디션 구매하는 건 전혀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무조건 일반판으로 가자고요. FIFA 23은 8월 16일까지 플스4 버전은 75% 할인되어 18,000원, 플스5 버전은 75% 할인되어 27,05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통률이네요. 다음 게임 바이오하자드 빌리지입니다. 정통 호러 게임으로 우리의 바지 적삼을 적셔주었던 바이오하자드 7편의 정식 후속작인데요. 사실 바이오빌리지는 7편만큼 엄청 계속해서 우리의 심장에 압박을 주는 타이틀은 아닙니다. 생각보다 액션씬이 많아서 꽤 재밌고 또한 스토리 전개 과정도 진짜 미쳐있어가지고 7편보다는 조금 더 재밌게 즐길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 쳐도 공포게임이니만큼 짧은 순간이나마 극한의 고통을 느껴야만 하는 구간도 분명히 있긴 있습니다. 7편은 엔간하면 먼저 끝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지만 이건 너무너무 무섭기 때문에 7편을 패스하고 싶은 분들은 그냥 유튜브로 이야기만 대충 마스터하고 넘어오셔도 되네요. 암튼 바빌리지는 골드 에디션으로 추천드리며 8월 16일까지 40% 할인되어 36,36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통률이네요. 자, 오늘의 마지막 게임, 나의 인생 최고 게임 바로 세키로 섀도우 다이 트와이스입니다. 저희 채널 라이브 방송에 많이들 놀러와 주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패링에 미쳐있는 놈인데요. 패링 게임이 너무 좋아. 암튼 저처럼 패링에 미쳐 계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하셔야 하는, 아니 그냥 액션 게임을 좋아하시고 어느 정도 컨트롤에 자신 있다면 무조건 해보시길 바라는 게임인데요. 적들과 리듬 게임 하듯이 칼을 맞대면서 무한 패링을 쳐내고 적의 체간을 깎아낸 후 인사를 넣는 맛이 너무 훌륭해서 패링 치는 소리 챙챙챙이 꿈속에도 나오더군요. 어느 정도 피지컬이 요구되는 게임이긴 하지만 100번씩 죽다 보면 어떻게든 적의 패턴이 눈에 익게 되고 그러면서 천천히 우리도 딜을 넣는 타이밍을 깨닫게 되면서 재미가 붙으니까 꼭 포기하지 마시고 달려 버립시다. 세키로 섀도우 다이 트와이스는 8월 16일까지 50% 할인되어 29,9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최저가 통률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스 여름 할인 라인업 교체 소식을 빠르고 빠르고 신나게 전해드렸는데요. 1차 라인업 생각보다 굉장히 게임들이 괜찮죠? 2차 그리고 가성비 영상도 재밌는 게임들을 뽑아올 테니까요. 다시 한번 저희 채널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한방씩 끼릿 해주시길 바라면서 뼈뼈 뿅.